네, 백팔십삼 페이지 이 교시입니다. 이 부분은요, 환경오염과 보전에 관한 내용인데요. 자, 이 부분은 어차피 어, 기말고사에 들어갈 부분이에요. 하지만 우리 책을 정리해 주기 위해서 어, 이렇게 했고요. 책만 일단 정리해 드릴게요. 그렇지만 다음 팔 주 차에는 다시 한 번 더 국가고시 위주로 제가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환경오염이라는 것은요, 뭐냐면 대기오염, 수질오염, 토양오염, 해양오염, 방사능오염, 소음, 진동, 악취, 일조방해 및 공해가 여기에 해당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환경의, 환경오염을 어떻게 보전할 것인가, 이 환경을 어떻게 보전할 것인가는요, 환경오염, 환경훼손으로부터 환경을 보호하고 개선하고 환경 상태를 유지하고 조성하는 것이라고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백팔십사 페이지 보시게 되면 우리 책에 환경오염의 원인과 유형이 나와 있어요. 본질적인 원인은요, 아무래도 인구 증가, 도시와 산업화의 가속화, 소비 증가, 뭐, 음, 생산 확대, 그리고 환경 보전과 상충, 그리고 행-, 환경행정 계획성의 결여, 공해, 이런 것들이 공해 인식에 대한 결여가 해당되겠죠. 직접적인 것으로는 아무래도 화석 연료를 많이 사용해서 지금은 이제 탄소 중립에 들어간다라고 얘기를 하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유독 유해 물질, 아니면 폐수, 폐기물, 어, 그 다음에 하천 오염 등이, 토양과 하천 오염이 여기에 해당하겠습니다. 너무 쉽죠, 이거는. <clears throat> 자, 그렇다면요, 대기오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기오염의 더블유에이치오에서요, 실외의 대기 중에 오염물질이 혼입이 되어서 오염물질의 양과 질, 농도, 지속기간이 상호작용해서 지역사회 주민에게 불쾌감을 일으키거나 보건상의 위해를 끼치며 인류의 생활이나 동식물의 활동을 방해하는 상태다라고 정의를 내렸습니다. 자, 우리 대기오염은요, 백팔십오 페이지 보시면 일 차 오염과 이 차 오염이 있어요. 대기오염 물질 일으키는 게 대표적인 게 뭐예요? 매연이잖아. 분진 뭐 이런 거. 그래서 두 가지로 나누면 입자상이냐 가스상이냐라고 나눠요. 그러니까 입자상으로는 뭐 <clears throat> 고체나 액체상의 미세물질을 말하거든요. 자, 첫 번째 분진입니다. 분진은 여러분들이 잘 아는 먼지예요. 네, 그리고 그, 어, 매연은 음, 연소할 때 생기는 유리탄소를 말하는 거거든요. 요거보다 뭐 조금 더 큰 게 검댕이에요. 숯이라 그러죠. 또는 같은 말로 타르라고도 얘기를 하죠. 네, 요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훈연이라 그래서, 어, 광물질 증발 시에 광물질이 이렇게 증발할 때 콜로이드 상태의 고체상 물질을 훈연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 가스는 많죠. 뭐 일산화탄소, 뭐 질소산화물, 황산화물, 탄화수소, 악취물질 이런 게 있어요. 음. 자, 그리고 이걸로 이 일 차 오염 물질로 인해 가지고 이제 자외선하고 작용해서 생성되는 게 이 차 오염 물질이라고 합니다. 대표적인 게 오존이 있고, 그 다음에 알데히드, 질산, 과산화, 아세틸펜이라고 하는데 이게 있어요. 그래서 뭐 오존 같은 경우는 좋게도 작용하지만 또 나쁘게도 작용하죠. 좋은 거로는 뭐 산화력이 강해서 뭐 살균이나 표백을 할 때, 어, 이용을 할 수가 있지만, 어, 또 나쁜 점으로는 눈을 너무 자극을 하고요. 시야거리를 짧게 한다거나 물질을 부식시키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네, 그 다음에 요거만 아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스모그 현상을 일으키잖아요. 자, 스모그는 어떻게 일으키냐면 일 단계, 이 단계가 있어요. 그래서 뭐 일 단계에서는 질소, 산화물과 탄화수소, 유기물이 오존을 형성을 해요. 그러면 이 오존과 반응해서 <clears throat> 알데히드라든가 질산, 과산화, 아세틸, 산화제가 형성이 돼서 스모그가 형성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대기 오염 유형을 볼게요. 백팔십구 페이지입니다. 자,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어, 오염 물질에 따라서 어떤 오염 물질이냐 따라서 오염이 생기고요. 그 다음에 시간적으로 뭐 오전이냐, 오후냐, 겨울이냐, 여름이냐, 어, 그런 게 있고, 또는 이제 지형적으로 강의 연안이냐, 아니면 계곡 분지냐, 임해 평지냐, 고층 빌딩 골짜기냐에 따라서 오염이 이렇게 오염 종류를 나눠요. 근데 이거는 이게 보다 더 중요한 거는 우리가 대기 오염의 허용 기준이 있어요. 음, 백구십 페이지 보시게 되면 미세먼지는요, 그 기준이 연평균치는 오십 마이크로그램 이하 되어야 되고요. 하루 평균치는 백 마이크로그램 이하가 되어야 돼요. 지금, 어, fine dust, 미세먼, 아, 아, 미세먼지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잖아요. 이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초미세먼지, fine dust 같은 경우는요, 연간 십오 밀리그램, 마이크로그램 이하여야 되고 하루 삼십오 마이크로그램 이하여야 된다라는 게, 어, 기준입니다. 요 정도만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백구십일, 백구십이 페이지 보시면 기온 역전 현상이라는 게 있거든요. 요게 무슨 뜻인지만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원래는 이제 고도가 백 미터 올라갈 때만 일 도씩 하강하게 되어 있어요. 그거를 기온 체감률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기온 역전이라는 것은 뭐 방사선, 전선성, 뭐 침강성, 지형성에 따라서 이렇게 기온이 반대로 되는 거예요.
즉 올라갈 때마다 기운 내려가는 게 아니라 올라갈 때마다 기운이 올라가는 거를 반대 현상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뜻을 이해를 해두시고요. 대기오염의 피해로는 우리 인체에 느껴지는 것만 조금 몇 가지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그 자동차 배기가스에서 뿜어내는 황산화물 같은 경우는요, 우리 몸의 기관지염, 폐렴, 산재 생성을 억제하고요. 질소 산화물은요, 음, 씨오피디 즉 만성 폐쇄성 폐질환을 일으키고요. 일산화탄소 같은 경우는 두통, 현기증, 중추신경계 질식을 일으킵니다. 어, 그리고 뭐 오존 같은 경우는 상기도 폐, 폐 손상이라든가 폐렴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요. 납은 신경염, 두통, 현기증을 일으킵니다. 네, 그리고 특히 부유문, 분진 같은 경우는 크기가 굉장히 작기 때문에 폐에 잘 침착하는 어, 특징이 있어요. 네. 백구십오 페이지 보시게 되면 그렇다면 이 대기오염을 어떻게 방지할 것인가? 거기에는 뭐 입지를 어떻게 선택, 또 연료를 대체를 해야 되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오염 배출을 이제 줄이도록 이렇게 대책을 세우셔야 되고요. 오염물질을 최소화하는 그런 대책이 필요하죠. 아무래도 뭐 인구가 이제 도시에 집중화되면서 생긴 게 가장 크겠죠. 대기오염 같은 경우는요. 네. 자, 그렇다면 이제 두 번째로 수질오염 볼게요. 백구십육 페이지. 수질오염에는요, <clears throat> 이게 그 배출구에서 생기는 오염원이 있고, 이 배출구가 아닌 뭐 토사, 유기물질, 영양물질, 농약, 중금속 뭐 이런 거에 의해서 생기는 오염원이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서 알아야 되는 거는 수질 환경 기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돼요. 이렇게 백구십구 페이지를 보시면 <coughs> 뭐 하천과 어, 호수, 호수에는요, 뭐 카드뮴, 비소, 납, 유가, 크롬, 음이온, 계면활성제, 뭐 사염화탄소 이런 거에서 오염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어, 그 수질 환경 기준을 어떻게 세울 것인가. 해양도 마찬가지죠. 그 다음에 지하수도 어떤 식으로 기준을 세우는지에 대해서 어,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한번 뒷페이지. 그래서 요것만 여러분들 아시면 돼요. 수질 오염 지표는요, 첫 번째 수소이온 농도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수중에 존재하는 수소이온량을 나타내는 지수죠. 그리고 두 번째 용존산소량입니다. 디오라고 하고요. Dissolved Oxyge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수중에 용해되어 있는 산소량이죠. 그러면 수-, 용존산소량이 어, 적으면 적을수록 안 좋죠. 그렇죠? 그래서 그 기준은요. 음, 담수는 육 점 오, 해수는 오 피피엠이 되도록 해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입니다. 생물학적 산소 요구량 비오디라고 하고요. Biochemical Oxygen Demand라고 하죠. 이거는 어, 물속의 유기물질이 호기성 상태에서 미생물에 의해 분해되어 안정화되는 데 소비되는 산소량이에요. 예. 그래서 어, 가정하수는 이십 피피엠, 폐수는 삼십 피피엠 이하가, 이하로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산소 요구량 씨오디라고 하고요. 어, 물속에 산화성 물질인 무기물질이 산화제에 의해 산화될 때가, 산화될 때 소비되는 산소량이에요. 음. 그게 부유물질 있죠. 부유물질은 어, 용, 용, 어, 불용해성 물질과 미소 물질을 측정한 것이에요. 어, 현탁 물질이라고도 말하죠. 예, 그리고 질소인 염화물, 중금속 그의 어떤 지표도 있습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수소이온 농도, 용존산소량, 그다음에 생물학적 화학, 생물화학적 산소 요구량, 그다음에 화학적 산소 요구량, 부유물질 이렇게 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표는. 그리고 이백일 페이지 보시게 되면 수질오염이 어, 있게 되면 뭐 인체나 경제적, 사회환경, 뭐 생태계 파괴도 일으키고 상수원의 오염도 일으키게 되잖아요. 어, 대표적인 게 어, 여러분들 뭐 중금속 중에서 요것만 외우시면 돼요. 수은 중독은 미나마타병, 카드뮴 중독은 이따이따병이 있다라는 것만 어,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면 돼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요, 제가 뭐 국가고시에 나오실 것만은 제가 다시 다음 팔 주차 때 자세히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직접 대면하면서 보-, 설명해 드릴게요. 음. 자, 우리나라의 하천 수질 환경 기준입니다. 이거는 정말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어, 기본적인 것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소이온 농도 제가, 어, 수소이온 농도는 일 급수는 육 점 오에서 팔 점 오예요. 어, 그리고 생물학적 산소 요구량은 일 이하가 되어야 되고, 부유물질량은 이십오 이하가 되어야 되고, 용존산소량은 칠 점 오 이상이 되어야 된다라는 게, 어, 기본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하수 처리는 어떻게 하고 분유와 폐기물 처리는 어떻게 하는지 이백일, 이백삼 페이지부터 이백칠 페이지까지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 하수는요, 어떻게 처리하냐면 예비, 본처리, 오니 처리가 있다라는 세 가지 과정을 거쳐서 하거든요. 예, 예비 처리는 이제 침전을 거치는 거고요. 본처리는 이 어, 호기성이냐 혐기성이냐로 어떻게 분해하고요. 오니는요, 그 고형물질이잖아요. 이 고형물질은 또 어떻게 처리를 하느냐에 대한 게 있습니다. 그리고 분뇨는요, 어떻게 처리하냐면 뭐 비료로 만들어서 할 수도 있고요. 투기를 하는 것도 이거는 지금 금지되어 있는 거고요. 소화처리법이 가장 좋죠. 건조시켜서 소각하는 거니까요. 예. 그리고 습식산화법이라 해서 고안, 고온, 고압을 써서 소각하는 겁니다. 예, 요 뜻만 이해하시면 돼요. 그리고 우리 일상생활에서 나오는 이 폐기물은 어떻게 처리를 하냐. 이거는요, 어, 뭐 투기를 한다거나 위생 매립을 하고 소각을 하든 재활용을 하는 게 있는데요. 투기는 지금은 하면 안 되죠. 금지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매립은 많이 하거든요. 보통 뭐 이 미터 정도로 매립 후에 이십 센티미터 이상의 복토를 어, 더 붓죠. 음. 그리고 재활용이 가장 좋죠. 일단은요. 그래서 이 부분은 다시 한번 더 다음 시간에 설명 자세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소음과 진동 한번 볼게요. 자, 소음은 뭐 교통소음도 가장 크고요. 그 다음에 공장이나 건설 작업, 어, 도시에서 나오는 소음, 폭풍이라든가 천둥이 자연에서 나오는 소음들이 있습니다. 측정 단위는 데시벨 또는 폰, 손 세 가지가 이용된다라는 거 이용, 어, 알아두시면 되고요. 보통 소음은요, 사십오 데시벨 이상이면 굉장히 수면에 방해가 되고요. 육십 데시벨 이상이면 대화하기가 힘들, 힘듭니다. 음. 그리고 진동은요, 교통진동, 공장진동, 건설진동이 있는데요. 이걸로 인해서 생기는 장애가 뭐냐면 레이노이드 현상입니다. 이거는 말초신혈관 순환장애로서요. 뭐 차가운 곳에 두게 되면 굉장히 붓고 어, 감각이 소실되는 게 있습니다. 이럴 때는 이제 어떤 우리나라에 보면 데시벨 기준이 있어요. 그래서 일반 지역은 낮에는 뭐 이렇게 오십, 그다음 밤에는 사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도로변은 육십오, 오십오 이렇게 기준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교시는요 좀 빨리 끝냈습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이제 일 교시가 너무 길어서 제가 짧게 끝냈습니다. 감사합니다.